제가 지난주에 그 유튜브를 보다가 그 십 년 후에 나의 모습을 결정짓는 다섯 가지라는 동영상을 어, 보게 되었습니다. 짧은 내용인데 제가 한번 읽어드릴 테니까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첫 번째, 음식. 내가 어떤 음식을 지금 얼마나 먹는지가 어, 십 년 후 당신의 건강을 결정짓는다는 거죠. 아주 맞죠? 두 번째, 주변 사람. 지금 여러분이 누군가를 만나고 계십니까? 결국 여러분의 주변이 십 년 후 당신이 됩니다. 세 번째, 결정. 당신이 내린 모든 결정은 결국 십 년 후에 당신에게 돌아갑니다. 네 번째, 운동. 내가 십 년 동안 얼마나 운동을 했느냐에 따라서 십 년 후에 여러분의 건강을 책임집니다. 다섯 번째, 기회. 어떤 기회를 놓치고 반대로 어떤 기회를 잡고 계십니까? 그 기회가 십 년 후 모습을 결정해 준다는 거예요. 여러분 공감이 되시죠? 특별히 지금 여러분 현재의 건강 상태는 십 년 전부터 지금까지 이어온 음식과 운동 습관입니다. 맞, 맞죠? 어, 우리 연세, 우리 중년 넘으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십 년 전부터 내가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왔느냐에 따라 지금 현재 내 건강 상태를 유지하죠. 또 주변 사람, 어제 우리 새벽 예배 때 살펴봤지만 욥이 고난을 당할 때에 세 친구가 찾아오죠. 욥의 친구가 여러분 세 명뿐이었겠습니까? 그 중에 세 명이 찾아온 거예요. 여러분 주변에 여러분이 고난당할 때 집으로 찾아와서 위로해 줄 사람 세 명이 있으십니까? 있을 것 같지만 목사, 목사 사모 빼고 목사랑 사모는 갈 거 아니에요. 그리고 한 명 이거냐, 아니면 목사 사모 빼고도 세 명이냐. 어. 여러분 이 이민의 삶을 살면서 세 명 친구 만들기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또 결정과 기회, 내가 어떤 결정을 할 것인가, 내가 어떤 기회를 잡아야 할 것인가, 자, 분별하기가 참 힘들죠. 힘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그 결정, 기회를 봐야 돼요. 성경책은 여러분 내가 어떤 결정을 해야 하며 또 어떤 기회를 잡아야 하는지 상세하게 지혜가 담겨져 있는 게 바로 하나님 말씀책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십 년 후의 내 모습은 바로 지금 현재 오늘 내가 어떻게 살고 있는가, 여기에 달려있음을 꼭 기억하시고 오늘 해야 할 일을 내일로 미루지 않는 우리 덴버한인장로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또 이 시간을 그냥 또 지나쳐 버리면 또 안 되는 거예요. 오늘 그래서 말씀 잘 들으세요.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여러 사람을 만나게 되는데 어, 이런 분들이 계세요. 평소에는 참 잘 살아요. 그런데 마지막이 늘 안 좋은 분이 계세요. 처음하고 중간은 참 끝내주는데 꼭 마지막이 그냥 이상해. 그런데 반대로 평소에는 그냥 별론데 그런데 뜻밖에도 마지막은 그냥 늘 좋은 사람이 있어요. 에, 마지막이 그냥 너무 좋아요. 자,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므낫세라는 왕이요, 평상시의 삶은 완전히 개판이었는데 마지막이 좋았던 사람이에요. 자, 그러면 므낫세는 평소에 그 전에 어떻게 살았느냐? 자, 므낫세의 민낯을 먼저 우리가 살펴보시면, 므낫세 왕은 여러분 북이스라엘 왕이 아니라 남유다 왕이었죠. 그래서 남유다 왕 중에서 가장 악한 왕으로 평가가 됩니다. 여러분, 므낫세의 아버지가 누군지 아십니까? 바로 남유다의 가장 선한 왕, 하나님 잘 믿었던 왕 히스기야 왕의 아들이었어요. 그러니까 히스기야 왕이 병들어서 죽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 벽 보고 간절히 기도했잖아요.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시고 십오 년을 더 살게 해주셨잖아요. 그때 낳은 아들이 바로 므낫세였어요. 그리고 이제 므낫세가 열두 살이 되어서 왕이 되고요. 그리고 오십오 년 동안 남유다를 다스리는데 남유다 역사에 있어서 가장 악한 왕이었다. 그리고 가장 긴 기간을 통치했다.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참 이상하죠? 아버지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 잘 믿었는데, 그리고 선하게 나라를 잘 통치했는데 왜 아들 므낫세는 이렇게 완전 반대로 했을까? 하나님도 섬기지 않았어요. 또 바알 우상, 아세라 목상 만들고 또 백성들한테 우상을 섬겨라 강요하면서 악을 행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 말을 안 듣는 백성 신하들은 다 죽였습니다. 이게 진짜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건 다 했다는 거예요. 자, 결국 므낫세의 이러한 악행은 재앙을 불러왔습니다. 나라와 본인한테 재앙이 덮쳐요. 오늘 본문 십일 절을 보니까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의 군대 지휘관들이 와서 치게 하심에 그들이 므낫세를 사로잡고 쇠사슬로 결박하여 바벨론으로 끌고 간지라. 왕이, 한 나라의 왕이 지금 뭐예요? 쇠사슬에 결박당해서 바벨론의 포로로 지금 끌려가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이 말씀을 보니까 우리 생각이 어때요? 아유, 당연한 결과다. 평소에 저렇게 살았으니까 하나님이 벌 줘가지고 저런 징계를 당했지라고 당연하다고 우리는 생각합니다.
자, 이 말씀을 여러분 보면서 한편으로 우리를 한번 돌아보자고요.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요즘 무슨 짓을 하고 다니는지 하나님하고 나만 압니다. 나랑 하나님만 알아요. 그러다가 어떤 나쁜 일이 딱 생기면 우리는 금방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쳐다봅니다. 그리고 그나마 양심 있는 크리스찬이라면 그 일을 당연한 징계라고 생각하게 되지요. 여러분, 에베소서 이 장 십 절을 보시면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신 이유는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셨대요. 아마도 므낫세는 아버지 히스기야 왕을 통해서 이 말씀을 분명히 알고 있었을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가정이다. 하나님의 자녀다. 선한 일을 해야 한다. 계속 어렸을 때부터 사실은 배웠을 거예요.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이 므낫세는 자꾸만 곁길로 갑니다. 자기 자신도 컨트롤이 안 돼요. 아버지 말 듣기 싫어요. 아버지가 믿었던 하나님 싫어요. 내 인생은 내 인생인 거예요. 그냥 내 마음대로 그냥 막 하고 싶은 거예요. 저는 사실 이 므낫세가 살짝 이해가 가요. 왜냐? 이 열두 살의 왕이 되었기 때문에 그 전에 어렸을 때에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지 못했거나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배우지 못했다라면 여러분, 왕이 누구 말을 듣겠냐고요. 거기다가 주변에서 자꾸만 뭐 하라 그러면 막 더 하기 싫잖아요. 그래서 아마도 므낫세는 그런 이유로 악한 왕이 되지 않았을까라고 추측해 봅니다. 근데 여러분, 열왕기하 이십일 장 십 절 말씀을 보시면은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든 선지자들을 통하여 말씀하여 이르시되, 자, 이 말씀이 뭐냐면 참 중요한 말씀이에요. 므낫세가 그렇게 막 악하게 통치하니까 하나님이 가만히 안 놔둬요. 하나님의 종 선지자들을, 지금의 목사들을 막 므낫세 왕한테 보내요. 그래서 계속 경고의 말씀을 들려줘요. 그렇게 하지 마세요. 그러시면 안 돼요. 하나님 뜻이 아닙니다. 라고 막 보내줘요. 그런데 므낫세는 뭐예요? 그들을 다 비참하게 죽여버려요. 하나님은요, 계속해서 동원 가능한 선지자들을 마지막 한 명까지 계속 므낫세한테 보내셔요. 그러나 므낫세는 하나님의 경고를 듣지 않았습니다. 그 선지자들을 다 죽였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하나님이라면 아, 뭐가 아쉬워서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희생시켜가면서 므낫세에게 그렇게 계속 경고하셨을까?
아니, 악인 하나를 살리려고 의로운 선지자들, 하나님의 종들을 왜 다 죽게 만드셨을까? 자, 그 이유가 마태복음 구 장 십삼 절에 나옵니다. 보시면 나는 의인을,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여러분, 하나님은 죄인을 구하시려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게 만드셨습니다. 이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는 이 구약시대라 그러죠. 이 구약시대에는 뭐예요? 하나님의 종 선지자들을 죽여서까지 악한 죄인 한 명을 구하시려고 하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건 뭐냐면, 지금 이 방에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 목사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라면, 정말 내가 하나님을 믿는 성도라면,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처럼 살아야 되고 구약시대의 선지자들처럼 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택하신 어떤 죄인 한 명을 구하시려고 하나님이 나의 희생을 요구하신다라면 기꺼이 우리는 순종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 연습을 하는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제가 처음 미국에 유학 가서 공부하면서 이제 일을 했던 곳이 그 가스 스테이션이었어요. 캐셔를 했어요. 거기서 만난 손님들은 물론 좋은 손님들도 많았지만 대부분이 막 술에 취해 있고 또 틈만 나면 막 이십오 센트짜리 그 스낵을 그냥 막 그냥 이런 데다 막 훔치고 막 그런 어른 아이들이 막 너무 웃긴 게 막 한 패밀리가 들어와 가지고 다 훔치고 싹 나가요. 아빠, 엄마, 아이들. 그런데 이제 하루는 그 가게 주인이 한국 분이었는데 그 Thanksgiving Day라고 저를 초, 집으로 초대하셨어요. 갔더니만 아, 집이 얼마나 좋은지 막 으리으리 깡깡 막 그냥 바닥도 대리석이고 난 처음 보는 가구들도 그때 본 것 같아요. 막 비싼 가구들도 있고. 아, 걔 저는 깜짝 놀랐어요. 그때 미국에 온 지 일 년도 안 됐을 때니까. 아니, 그 맥주, 소다, 뭐 과자 그거 팔아가지고 어떻게 이렇게 부자가 되지? 구멍가게인 줄 알았는데 사시는 거 보니까 완전 부럽더라고요. 여러분, 한국에 사는 사람들은 이 교민의 삶을 잘 모릅니다. 우리의 겉모습, 막 집, 뭐 차, 뭐 이런 것만 보고 와, 행복하겠다. 미국 가면 그냥 뭐 그냥 부자 되겠다. 우리가 어떻게 사는지도 모르고 손님들과 매일 싸워야 되고 막 구닥다리 기계, 낡은 기계 맨날 막 고장나서 허둥지둥 막 고쳐야 되고 막.
또 막 인종차별 받아야 되고, 영어 못한다고 막 무시당해야 되고, 막 그렇게 막 벌어가지고 그렇게 사는 건데 그거 몰라요. 그냥 평안하게 그냥 가만히 있으면 다 돈 들어오는 줄 알아요. 근데 여러분, 여러분 행복하십니까? 우리가 미국에서 이렇게 살아도 여러분 우리 행복할 때 있잖아요. 그때가 언제예요? 제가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아, 저도 뭐 이십 몇 년 됐더라고요, 벌써. 한국에서 내가 떠나올 때를 딱 생각해 보니까 아, 행복감이 싹 오는 거예요. 여러분 각자가 한국을 떠나온 이유가 다 다를 것입니다. 그러나 한 가지 공통점은 있어요. 뭐예요? 새로운 삶을 위해서 어떤 꿈을 가지고 우리는 미국에 왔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대부분 한국 사람들은 모질고 부지런해서 그 꿈을 이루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저처럼 어저께 그랬어요. 가끔 어, 이렇게 뒤를 돌아볼 때 고생했지만 그래도 지금의 내 모습에 만족하고 여유로움을 느끼고 그때 행복을 느낄 때가 있어요. 여러분들도 아마 그러실 거예요. 여러분, 내가 지금 어떤 일을 하느냐 중요치 않습니다. 내가 지금 어느 비즈니스를 하느냐, 내가 어떤 직장을 다니느냐, 내가 어떻게 살고 있느냐, 이거 중요치 않아요. 내가 행복하게 사느냐, 지금. 삶의 질이 중요한 거예요. 앞마당에 화단을 가꾸고 또 정원에 깻잎을 키우고 또 아이들 라이드 해주면서 삶의 여유로움, 삶의 질에 내가 만족한다라면 내가 무슨 직장, 내가 지금 무슨 비즈니스를 하는지 아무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이런 삶의 행복을 교민이라면 다 느끼고 살 거예요. 여러분, 교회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믿지 않는 사람 눈으로 볼 때는 교회는 구멍가게예요. 구멍가게 같아요. 또 어찌 보면 너무 과격한 표현일지 모르지만 허르스름한 liquor store 같은 게 교회예요. 별 사람들 다 왔다 갔다 하거든요. 여러분, 고귀하지 않는 분들도 교회에서는 한 방에서 함께 예배드리고 함께 밥 먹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은 의인을 부르러 교회를 세우신 게 아니라 누구를 부르시려고? 죄인을 부르셔서 죄인을 구원시키려고 교회를 세우셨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교회에서요 죄인이 없다면 그 교회는 이상한 교회예요. 교회 본질에 이상이 있는 교회예요. 그래서 이상한 교회가 안 되려면 교회에는 이상한 사람들이 많아야 돼요. 할렐루야. 평범하고 고귀한 사람들보다 이상한 사람들이 막 내 마음을 아프게 해야지 그 교회는 진짜 교회인 거예요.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예요.
여러분, 그래서 희생하시기 바랍니다. 이미 구원받고 이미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이미 교회 직분자고 또 이미 이 교회에 정말 뼈를 담을 정도로 이 교회를 사랑하고 이 교회의 성도라면 여러분 희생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죄인을 구하시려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고 구약의 선지자들은 악인 한 명을 구하기 위해서 억울하게 비참하게 자기 생명까지 다 바쳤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죄인 한 명을 구하기 위해서 그 많은 희생을 요구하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 똑같습니다. 그와 똑같이 나 같은 죄인, 저 여러분들, 저 이 나 같은 죄인 한 명 구하시려고 하나님은 지금까지요, 우리가 모르지만 많은 희생을 또한 요구하셨을 거예요. 제가 요즘 이제 팬데믹 지나면서 막 전화 드려도 이제 교회 안 오시는 성도님들 몇 분 계세요. 그럴 때마다 제가 이렇게 떠오르는 한 분이 있어요. 제가 한번 얘기했나 모르겠는데 새벽 예배 때인가. 제가 대학교 다닐 때 한 일, 이 년 신앙적인 방황기를 보냈습니다. 그때 이제 저희 교회 대학부 전도사님이 계셨는데 그분이 저한테 얼마나 정성을 다하셨는지, 제가 교회 빠지고 막 몇 주 안 오면요, 그때는 핸드폰도 없을 때니까 집으로 전화가 와요. 나중에는 손편지, 손편지로 한 서너 장, 막 성경 막 구절 막 인용해 가면서 막 그렇게 써서 막 저한테 보내주고요. 나중에 정 안 오니, 그래도 안 오니까 내가 친구 만나는 그 자리에도 막 함께 오셨어요. 그러면서 저한테 한 말이, 형만아, 너 왜 그러니? 하나님은 너를 사랑하신단다. 빨리 방황 끝내고 와라. 그때는요, 제가 그 전도사님이 참 뭐 고맙고 뭐 그런 게 아니라 안 돼 보였어요. 아, 한 달에 저거 몇십만 원 벌면서, 그때 전도사님들 한 오십만 원, 육십만 원 벌, 벌었어요. 그거 벌면서 뭐 저렇게까지 하시나. 말씀하실 때도 좀 언어 장애가 좀 있으셔서 이 대학부 아이들한테도 인기가 없었습니다. 저도 그분을 그래서 좀 무시했어요. 근데 요즘 제가 여러분들한테 무시당할 때 그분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아, 이것이 바로 희생이구나.
그러니까 그 전도사님은 그 동생 같은 애들한테 무시당한 게 아니라 뭐예요? 일부러 희생하신 거라는 걸 제가 요즘 느끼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종이니까. 하나님이 희생하라고 하니까 가서 무시당해라가 아니라 가서 희생해라 네가. 그래야 형만이 같은 죄인이 하나님께 돌아온다. 목사 됐잖아요. 저와 여러분, 여러분 구약시대 선지자처럼 신약시대 예수님처럼 희생해야 됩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죄인을 어리석은 자라고 표현하죠. 그러니까 어리석어서 모르는 거예요. 아직 어리석어서 자신의 행동을 모르는 거예요. 므낫세도 그렇게 살았어요. 그러다가 이제 오늘 본문 십이 절 보니까 보시면 그가 환난을 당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간구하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앞에 크게 겸손하여. 자, 여러분 여기서 환난이 뭡니까? 한 나라의 왕이 쇠사슬에 묶여가지고 바벨론으로 끌려가는 환난이죠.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반전이 일어나요. 쇠사슬에 묶인 채로 바벨론에 여러분 끌려갔다라면 당연히 바벨론 왕한테 목숨을 막 구걸하다가 나중에는 비참하게 죽음을 맞이했을 것이다 라고 생각했는데 므낫세가 그렇게 안 하고 여러분 십삼 절 말씀을 보시면 기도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의 기도를 받으시며 그의 간구를 들으시사 그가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다시 왕위에 앉게 하심에 므낫세가 그제서야 여호와께서 하나님이신 줄을 알았더라. 기가 막힌 말씀 아닙니까, 여러분? 여기서 핵심 단어는 바로 그제서야 이 단어예요. 여러분, 왜 하나님이 지금까지 므낫세 한 명을 살리기 위해서, 구하기 위해서 그 여러 선지자들을 희생시켰을까요? 왜 하나님이 므낫세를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게까지 하셨을까요? 바로 그제서야 므낫세가 스스로 여호와께서 하나님이신 줄을 깨닫게 하시려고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것은 환난을 당하니까 이 므낫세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해요? 겸손하게 돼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게 됩니다. 그리고 용서를 구해요. 후회하고 뉘우침으로 끝난 게 아니라 간구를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제가 잘못했습니다. 다시 한번 기회를 주세요. 이렇게 하나님에게 은혜를 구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명심하세요. 하나님은요, 죄인이 돌아와가지고 은혜를 간구하면 반드시 그 간구를 들어주십니다. 그리고 죄를 다 용서해 주십니다. 그리고 새로운 삶을 다시 회복시켜 주십니다. 여러분, 그 악한 왕 이 므낫세가 하나님께 이 용서를 구하고 그리고 은혜를 받아서 어떻게 돼요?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가지고 왕권을 회복해요. 그리고 이제 어떻게 돼요? 모든 이방신들, 우상들을 다 제거합니다. 여호와의 제단을 다시 막 보수합니다. 백성들에게 오직 하나님 여호와만을 섬기라 명령합니다. 그 백성들이 어땠을까요? 와, 우리 왕이 변했다. 그제서야 이스라엘 백성들도 왕의 변화를 통해서 여호와가 하나님 되심을 깨닫게 되었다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죄인을 변화시켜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선포하시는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나타내 보이신 사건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죄인도, 저도 여러분도 정말 악한 사람도 사랑하고 아끼십니다. 여러분이 지금 정말 꼴보기 싫어하는 그 사람도 하나님은 그를 아끼십니다. 스스로 그가 깨달아서 돌아올 때까지 하나님 기다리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계실 때 그 옆에 있던 한 강도가 예수님께 이렇게 얘기하죠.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이 절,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삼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기가 막히지 않냐고요. 예수님은 그때 강도의 과거를 묻지 않았어요. 잘못을 따지지 않았어요. 그 죽는 바로 그 몇 분 전, 그 순간에 예수님, 예수님 가시는 그 낙원에 저도 함께 가고 싶어 이 말 한마디 했는데 그 강도가 구원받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죄인을 이렇게 사랑하시고 기다리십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저도 천국 가고 싶어요 말 한마디만 해도 그냥 바로 구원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요즘 저도 그래요. 많이 영적으로 다운되고 여러분들도 아마 그럴 것 같아요. 우리 교회가 지금 막 새롭게 일어나는데도, 그런데 한 가지 조금 부족한 부분이 뭐냐면 바로 영적인 부분에 있어서 막 다시 살아나는 어떤 동력이 좀 약해요. 우리에게 막 그냥 뜨겁게 성령을 부르짖으며 찬양하고 기도하며 그러한 모든 것들이 좀 많이 좀 이렇게 좀 잔잔해졌다 할까? 제가 그런 걸 느낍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다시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과거를 묻지 않으십니다. 또 내가 지금 어떻게 사시, 사는지 따지지 않습니다. 무조건 다 용서해 주시고 우리의 간구를 들어주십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십 년 후 여러분의 모습, 오늘 여러분의 기도에 달려 있어요. 하나님 없이 여러분 십 년 동안 살아보세요. 그 끝이 어떻게 될까요? 지금 하나님 앞에 돌아와서 하나님과 함께 십 년 동안 산다면 그 끝이 어떻게 될까요? 양 끝은 완전히 다른 삶이 될 거예요. 우리 한번 기도하십시다.